왼쪽 같이. 당겨와. 어, 당겨와. 이제 주원 또, 제로 또, 또, 또 가야 돼. 끝까지 가야 돼. 또 가야 돼. 포기할 거야. 이제 연결, 빨리 연결, 빨리 연결. 그렇지. 잡고 연결. 또 연결. 아, 이거 패스 집중 미스 이거. 제로, 이거 미스인데 안 내려가나 이거. 제로, 봐봐. 미스 하나에 여기서 이거 이거 체력을 이렇게.
피터.
연결. 빨리 빠르게. 어, 빠르게. 어, 또. 연결. 제로 움직임. 자신 있게 세우지 마. 공 세우지 마.
사람 보고.
바짝. 제로 바짝. 어, 도건아 준비해야 돼. 제로 준비. 어. 집중해. 집중해야 돼. 이거 집중해야 돼. 지현아, 집중해야 돼. 정상적으로 해라. 지현아. 준비. 이거 돼? 돼? 이거 돼? 우리 거잖아. 우리 거잖아.
이거 써, 이거 써.
주원아, 주원아. 앞에 세 명이, 아, 뒤, 앞으로 해, 앞으로 해, 앞으로 해. 앞에 세 명이 있는데.
오케이. 좋아. 마무리까지.
오케이, 오케이. 주원 good, 주원 good.
잘했어, 잘했어. 예. 저거 우리 어 동원아 우리 우리 쪽으로 차줘 저거.
되겠어? 아니, 일단 들어가 있죠. 여기 못 들어.
아니 민결이.
진짜.
지현 빨리 나와, 빨리 나와.
지현아, 주원아. 호흡하고 있어, 빨리. 또 들어갈 수도 있으니까. 주원아, 준비해, 준비해. 주원아, 볼 잡으면 천천히 빨리, 빨리 어, 달라. 여기 있는 달라해, 달라해. 어. 이민결! 이민결! 너무 무책임해!
잘 잡고. 앞으로 또! 또 앞으로! 주원이 같이!
잘했어. 잘했어, 벌려. 받자.
또 준비해, 제로 준비해, 또 움직임!
어.
민호 앞에 집중해라. 주원이 또 움직임. 어디 어떻게 움직이라 했어? 밖에 있으면.
어, 골대 골대 골대. Referee 골대요. 잠깐만.
골대, referee 골대. 미스 안 돼. 잘 잡고, 볼부터 잘 잡고, 볼부터.
튄다 이거. 튄다.
앞에 주원이 있네, 빨리!
네.
마무리까지!
네. 골키퍼 나왔어.
주원아, 길게, 주원아, 길게! 어. 어, 앞으로. 안 돼, 체크. 또 주원 바짝!
한 명 나가야 돼.
주원 바짝!
천천히. 뒤를 보면서.
왜 기다려, 왜 기다려, 연결. 어, 집중 또. 미스 줄여라 했어.
번호.
미스 줄여야 돼. 미스 줄여야 돼. 어, 또 연결. 앞에 막혔으면 어디?
자.
바짝, 주원 바짝. 자, 드로잉 집중해요.
앞에 있네, 앞에 있네. 아, 그냥 뒤에 던져버려. 앞에 있네. 어. 골대 잘 잡고 패스 줘도 돼. 연결. 그렇지.
마무리는.
오케이. 좋아, 좋아.
마무리는.
마무리는 또, 또 해.
정민이 마무리하고 나와. 마무리하고 나와. 시.
또 해. 육 분, 칠 분.
마무리는.
마무리! 마무리!
아이고, 침착하게.
에이, 저로 준비하고 있어, 계속. 조이도 준비. 에이, 또 줘, 받아! 네!
마무리.
자신있게 마무리!
잘했어, 잘했어.
쟤는 슈팅 센다니까. 센데 뭐 시합도 저렇게 가. 제로야 민결이 한 명 뛰어.
패스 미스, 안 돼.
앞으로.
앞으로! 빠르게!
지현이.
수비 안 해줘!
지금은.
제로야, 수비 같이 안 해줄 거야. 앞에 보여, 앞으로! 연결, 이거 연결!
제로 하나. 천천히.
앞으로 자신있게!
천천히. 민결이랑
됐어, 됐어.
주원아 너가 해 그냥. 민결.
연결!
주헌이.
중앙!
혼자 나와. 나와. 나이스. 괜찮아, 안 돼. 마지막에 시작. 알겠지, 유찬?
골대 비운 이걸 자꾸 치.
아, 어쩔 수 없어, 제로야. 이게 한계야, 그지? 그러니까 내가 항상 얘기야. 노력해, 제로야.
연결 어디 아파? 아파? 놀, 놀던 것처럼만 하면 충분히 할 것 같은데.
야, 골대 아무도 없는데 그거를 잡아서 뒤로 빼면은 그거는 뭐 지겠다는 얘기야.
나 뒤로 나와줘 있잖아.
혼자 혼자.
시. 아!
신정빈, 너 또 끝까지 안 할래? 신정빈, 네가 심판이야? 어?
진호 준비하고 정빈이 준비해. 동아이 같이 짜서 준비해.
진우야, 준비해.
지영, 정빈 더 앞으로 나오고 벽서 벽을 벽을로 원을서 원을.
어, 수현아, 뒤에 가줘, 뒤에 가줘.
수연아, 수연아 벽이 패스 길 나오잖아.
수현아, 저거, 저, 가줘. 어. 진우야, 준비하고 있어.
주원, 뒤도 같이 봐야 돼. 뒤, 오른쪽 뒤.
주원, 오른쪽 뒤에, 어. 벽 서 있다가, 어. 진우야, 준비해. 정빈, 도건, 집중 좀 해. 아, 기다리면 안 돼. 발만 뻗지 마. 또. 연결! 오케이! 수현 가, 수현 가, 가, 계속 가. 어.
어.
어. 어?
진호, 진호야, 항상 준비하고 있어야 돼.
사람 봐.
세컨 볼.
오케이, 잘했어.
수현아, 벌려, 수현아, 벌려. 수현아, 코치 손 어딨어? 어. 좀 기다리면 안 돼. 어, 자신있게.
천천히, 천천히.
그렇지.
오케이, 괜찮아. 그거 또, 또! 오케이.
잘했어, 잘했어.
수현 바로 내려와. 아, 지현이랑. 예.
주원, 정빈, 도건 준비해야 돼, 이거. 공간 준비해야 돼.
진호!
오케이. 지현, 연결! 오케이, 또요.
좋아, 좋아, 좋아.
어, 거기 맞아. 마무리! 옆에.
옆에, 연결, 어디?
됐다. 아이고.
그거, 그거 또 해, 또 해.
수현아, 빨리 내려와야 돼.
수현 빨리 내려와줘야 돼.
진호!
도건, 그렇지, 또, 잘 잡고.
그렇지.
어, 이제 삼 대 이야.
천천히, 천천히. 세 명이야, 세 명이야.
삼 대 이야, 어. 마무리야, 어떻게. 그렇지, 자신있게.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어, 수현아, 천천히. 어, 천천히 해.